시월 사일에 한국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의 배우 히가시데 마사히로 삼십가 참석했다. 한국에서는 별로 지명도가 낮은 히가시데이지만 이상하라만치의 인기를 보였다. 주연 영화 아사코 아이 는 마리클래스 아시아 스타 어워드, 의 페이스 오브 아시아 어워드를 카라타와 함께 수상했으며 시월 육일에는 영화의 공식 상영과 함께 무대 인사도 했다. 사일에는 레드 카펫에 등장한 히가시데에게 약간의 사건이 일어났다. 멋지게 턱시도를 차려입고 씩씩하게 걷는 히가시데에게 회장의 여성들 시선이 사로잡힌 것이다. 현지 한국뿐 아니라 중국에서 온 관객, 그리고 기자들은 저 사람 누구, 멋있어, 하며 대응분, 필사적으로 히가시데의 사진을 찍었다. 영화 아사코 아이 봤을 텐데 이렇게까지 현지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일까? 히가시데의 얼굴이 한국과 중국 여성들의 취향이었던 데다가 무엇보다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장신이 큰 어필 포인트로 외국에서는 일본보다 남성의 키와 몸매를 중시한다. 물론 한국과 중국도 그렇고 잘생기고 스타일 발군의 히가시데가 인기를 끈 것도 이해가 간다. 현시 사정에 정통한 영화 관계자, 레드카펫에서 카라타를 화려하게 에스코트하는 모습에 오랜만에 두근거렸다. 고 말하는 한국인 기자들도 있었다. 그러나 히가시데는 이미 결혼해서 새 아이의 아빠라고 말하자 모두 한결같이 놀란 반응을 보였다. 신고.